자, 이번에 우크라이나에서 북한군 두 명이 지금 생포돼서 지금 인터뷰 영상이 떴는데 무슨 전투가 아니라고 훈련이라고 하고서 왔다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실전이 아니고 뭐 훈련은 한다, 실전처럼 훈련한다, 그래서 어 그렇게 알고 있었다가 지금 자기가 잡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이제 보면 사실 제일 걱정이 그걸 거라고 보거든요. 북한 군인들을 지금 러시아에서 최전방에 지금 총알받이로 세우는 거잖아요. 솔직히 자기 목숨을 걸고 자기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것도 아닌데 동기부여가 절대 안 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진짜 실전처럼 우리가 훈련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진짜 그렇게 최전방에서 총알받이로 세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그런 그 지금 상황에서 사실 제일 걱정은 얘네들이 그러다가 도망갈까봐, 투항하고 도망가서 망명을 하려고 하거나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분명히 있거든요. 목숨 걸고 지금 전장에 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조치의 하나로 저는 보이거든요. 사실 저기에 차출될 군인들이 얼마나 저기에 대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싸울 정도의 동기부여가 돼 있을까 생각하면 저는 저, 저기서 목숨 걸고 싸우는 저 군인들이 좀 위기 상황이 되면 예, 분명 투항하거나 도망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전투 의지가 그렇게 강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